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드디어 삼성전자에서 P3 공장 투자 계획을 공식화했습니다. 투자 규모는 40조에서 50조 정도로 추정이 되고요. 6월 중에 공식적으로 투자 규모를 발표합니다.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었는데 이렇게 투자 계획을 공식화를 해버리니까 뭔가 불안감이 하나 해소된 느낌이 듭니다. 비록 주가는 기어가고 있지만 계획한 대로 투자가 척척 이루어지니까 전혀 초조하지 않고 오히려 기대감이 더 생깁니다. 자, 여러분, 공장 하나 짓는데 50조를 투자할 수 있는 기업은 대한민국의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연면적만 70만 제곱미터고 현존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P2 라인 대비해서 1.75배나 규모가 더 큽니다. 이름에서 눈치채셨겠지만 P2 라인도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이고 평택 고덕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고덕의 반도체 공장이 P1, P2가 이미 완공이 되었고 P3부터 P6까지 계속해서 지어질 겁니다. 총 6개의 라인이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게 바로 P3 라인입니다. P3 라인에서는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를 혼용해서 양산할 계획인데 아직까지 그 정확한 비중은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반도체 업황의 흐름에 따라서 이 비중은 조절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목표는 2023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불과 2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기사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총 투자 규모는 40조에서 50조 선이 될 거고요. 2030년까지 세계 1위를 목표로 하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비중을 얼마나 둘 것이냐에 따라서 투자 규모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기사를 통해서는 여러 번 언급이 됐었는데 사실 P3 추진과 관련해서 삼성전자 관계자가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관련 기사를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정확히 투자 규모가 40조에서 50조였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요즘 언론사들은 비교적 믿을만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 검증되지 않은 정말 찌라시 같은 기사를 쓰는 언론사도 일부 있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믿을만한 기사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반도체는 웨이퍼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생산 능력을 측정할 때는 한 달에 몇 장의 웨이퍼를 만들 수 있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삼거든요. 몇 년 전만 해도 한 달에 1만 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 1조의 비용이 소요가 됐는데 요즘에는 7나노 이하로 접어들면서 EUV 노광기가 필수로 들어가게 되니까 건설 비용이 3배나 오른 3조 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물론 모든 공장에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고 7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돈이 많이 들 수밖에 없는 게 스마트폰의 핵심 두뇌라 할 수 있는 모바일 AP 같은 경우는 보통 7나노에서 5나노에서 양산이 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7나노, 5나노는 회로 선폭을 의미하는데 이 회로를 새기기 위해서는 포토 공정을 거쳐야 됩니다. 근데 이 포토 공정이라는 것은 웨이퍼에 빛으로 쬐서 회로를 새기는데 1나노가 10억 분의 1m거든요. 그러니까 7나노란 얘기는 회로 선폭이 10억 분의 7m, 그리고 5나노는 10억 분의 5m라는 뜻입니다. 당연히 사람 눈에 보이지 않고요. 머리카락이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아주 얇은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장비로는 엄두도 낼 수 없고 한 대당 2천억을 호가하는 EUV 노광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노광기도 네덜란드 ASML이라는 단 한 곳에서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1년에 몇십 대밖에 만들 수가 없는데 TSMC에서 제일 많이 지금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보다도 2배나 더 많은 EUV 노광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비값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TSMC와 삼성전자가 주로 싹쓸이를 하고 있고, 그나마 몇 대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인텔과 하이닉스 정도입니다. 하이닉스도 이제 EUV 노광기에서 D램을 생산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직까지는 정식으로 출시는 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P3 라인이 지금 상부 골조 공사가 진행 중이고 올해 안에는 외관 공사를 끝낼 예정이니까 아마 내년부터는 장비가 본격적으로 반입이 되고 공정 테스트를 거치고 수율을 잡은 뒤에 2023년부터는 칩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로드맵상으로는 2023년 하반기부터니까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면 2년 반 정도 후면은 아마 본격적으로 대량으로 양산이 될 겁니다. 삼성전자에서는 평택 캠퍼스에 P1부터 P6까지 총 6개의 반도체 공장을 지을 계획인데 P3까지는 거의 다 가닥이 잡혔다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P4에서 P6도 아마 때가 되면 투자가 본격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미 여기에 대비해서 평택시에 2025년까지 하루에 25만 톤의 공업용수를 쓸 수 있도록 요청한 상태입니다. 특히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투자 계획을 보시고 마음을 편히 먹으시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는 한다면 하는 기업이고요. 그만한 능력과 돈이 되는 기업입니다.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아끼지 않는 기업의 주가가 결국에는 어떻게 될지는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가가 언제 떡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대규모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 것을 봐서는 언제가 됐든 반드시 주가는 오른다고 봅니다. 자, 그럼 마음 편히 먹으시고 여러분들이 각자 믿는 만큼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